프로듀스 닌자고 악당, 당신의 악당에게 투표하라! 국민 프로듀서님 안녕하세요. 활기차고 즐거움이 가득한 닌자고 시티를 가만히 두지 못하는 자들. 오늘은 닌자고 시티에서 악랄함과 멍청함을 맡고 있는 대표 악당들 중 최고의 악당을 가려볼 거예요. 닌자고 시즌 일부터 악당들의 활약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밤 최고 악당 나야 나! 뱀은 조심해야 해. 죽어서까지도. 파이토엔 위대한 파괴자. 닌자고의 대표 악당 가마돈은 사실 먼 옛날엔 착했답니다. 가마돈과 우사부 둘은 형제였고 함께 황금 무기를 지키자고 맹세를 했었죠. 하지만 가마돈을 악당으로 만든 위대한 악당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위대한 파괴자라는 뱀이었죠. 위대한 파괴자의 독은 나쁜 마음을 먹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위대한 파괴자는 땅 깊숙이 봉인되어 있었지만 중이병 같았던 철없는 어린 로이드가 뱀 부족의 봉인을 풀어버렸죠. 로이드에 의해 봉인에서 풀려난 파이토, 다른 뱀 부족과 힘을 합쳐 송곳니 단검을 모아 위대한 파괴자를 다시 부활시키는데요. 이 위대한 파괴자는 몸 전체가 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모든 닌자고 시티를 위대한 파괴자의 독으로 오염시킬 수 있답니다. 죽어서도 닌자고 시티를 괴롭히는 위대한 파괴자와 뱀 부족, 프로듀스 닌자고 악당 첫 번째 후보로 아주 훌륭합니다. 다시 봐도 안 반가운 오버로드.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저 기분 나쁜 연기는 뭘까요? 네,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저 보랏빛 연기가 바로 프로듀스 닌자고 악당 두 번째 후보 오버로드입니다. 최초의 스핀짓주 마스터가 닌자고 세계를 만들 때 함께 생겨난 어둠의 섬에서 탄생한 악의 근원.
빛이 존재하려면 그림자가 있어야 해. 어두운 어둠이 존재한다.
두 번째 후보도 아주 막강하네요. 가마돈과 힘을 합세해 어둠의 섬에서 탈출한 오버로드. 닌자고 시티를 망가뜨릴 생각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길고 긴 싸움 끝에 그린 닌자에 의해 오버로드가 파괴되고 말죠. 오버로드가 사라진 닌자고 시티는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고 끝난다면 오버로드는 최고의 악당이 될 자격이 없죠. 시즌투에서 파괴된 줄로만 알았던 오버로드는 시즌쓰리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살아납니다. 바이러스가 되어 디지털 세상에 숨어있던 오버로드는 닌드로이드들을 감염시켜 사이보그 군대로 만들어버리죠. 시즌투에서 오버로드를 이겼던 로이드마저 속수무책으로 패배하고 골드파워와 황금 무기까지 전부 오버로드의 손에 넘어갔어요. 죽어도 죽지 않는 오버로드, 디지털 세상에서 현실 세상으로 살아 돌아온 오버로드, 정말 막강한 두 번째 후보가 아닐 수 없죠. 내 건 내 거, 네 거도 내 거, 다 내 거. 마스터 첸. 닌자고 세계에는 여섯 명의 닌자들 외에도 수많은 원소 마스터들이 있습니다. 이 원소 마스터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역대급 사기를 친 프로듀스 닌자고 악당 세 번째 후보를 소개합니다. 이름은 마스터 첸. 바로 과거 마스터 가마돈의 스승이었죠. 마스터 첸이 들고 있는 지팡이가 보이시나요? 바로 저 지팡이를 가지고 다른 원소 마스터들의 원소의 힘을 빼앗을 수 있답니다. 불, 전기, 바람, 자연, 생각, 강철, 연기, 속도.
이 수많은 원소 마스터들을 한자리에 모으기 위해 가짜로 무술 대회를 꾸며내 그들의 원소 파워를 훔치죠. 세 번째 후보답게 아주 잔머리가 좋습니다. 첸은 빼앗은 원소의 힘을 이용해서 자신과 자신의 쿵푸 군대들을 최강의 전사인 아나콘드리아 부족으로 만듭니다. 과거 가마돈의 스승답게 무술 실력도 당연 베스트. 온갖 원소의 힘에 아나콘드리아 몸까지 얻은 마스터 첸. 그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저주의 땅으로 보내는 방법뿐이라네요. 이상 세 번째 후보 마스터 첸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유령 그 자체, 모로엔 파멸의 지배자. 프로듀스 닌자고 악당 네 번째 후보는 사람도 뱀도 아닌 바로 유령입니다. 모로는 사실 그린 닌자가 되고 싶었던 꿈 많은 우사부의 제자였죠. 하지만 그린 닌자가 되지 못한 모로는 원한을 품고 그저 저주받을 땅에 갇혀버렸다는 소문만 떠돌았는데, 으악! 원한을 품은 유령이 되어 돌아온 모로! 남의 몸에 들락날락하며 추종할 수 있다니 최고의 악당이 될만하군요. 모로는 닌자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유령의 힘을 이용해서 차원을 이동하게 해주는 렐름 크리스탈을 손에 넣어버립니다. 아... <laughs> 음, 어, 방금 뭐였죠? 어, 잠시만요. 뭐가 저렇게 무섭게 생긴 거죠? 저 수많은 팔다리는 꿈틀꿈틀거리고 뭐야 뭐야 뭐야! 다리를 자르면 두 개가 된다고? 세상에 입은 왜 저렇게 큰 거죠? 게다가 입에선 왜 자꾸 유령이 나오는 거냐고요? 굉장히 아 굉장하군요. 상당히 아, 상당해요. 자, 그럼 다음 후보로 넘어갈까요? 소원? 먹는 건가요? 순사기꾼 나다칸. 요술램프 요정 지니를 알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번 후보는 닌자고 악당에서 지니를 맡고 있죠. 하지만 나다칸은 그 파란 친구가 아니라 닌자고 세계를 위협하는 나쁜 악당이면서 사실 요정도 아니죠. 정령 소원을 들어주는 악당이라니 좋은 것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로 소원을 원하는 대로 들어주면 그게 과연 악당일까요? 소원 세 가지를 모두 말하는 순간 세상에 이렇게 갇혀버리게 된답니다. 사기꾼 기질이 거의 마스터 첸 뺨치죠. 소원의 달콤한 유혹을 이기지 못한 닌자들은 한 명씩 진 블레이드에 갇히게 되고 닌자고 시티를 부분 부분 하늘에 띄어 자신의 진자고를 완성시키려고 하는데요. 에? 잠깐, 니아잖아? 뭐? 자신의 옛 연인의 영혼을 부활시키기 위해 강제 결혼을 하려고 한다고? 이거 완전 나쁜 놈이잖아. 지금 몇 시죠? 크럭스, 아크로닉스. 시간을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있는 시간의 마스터 크럭스 아크로닉스 형제. 사십 년의 시간을 건너온 아크로닉스를 기다리면서 크럭스는 사십 년 동안이나 착한 박물관 아저씨 손더스 박사 연기를 하면서 버밀리온이라는 새로운 뱀부족 전사들을 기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연기장인 인정? 어, 인정. 그가 기른 새로운 버밀리온 전사들은 이렇게 공격을 당해도 공격을 당해도 공격을 살아납니다. 정말 역대급 악당이 아닐 수 없네요. 시간의 마스터 형제는 버밀리온 전사들을 앞세워 시간을 다루는 타임블레이드를 모두 모아 타임머신을 만듭니다. 이 타임머신을 이용해 사십 년 전 과거로 여행을 가서 자신들이 패배했던 전쟁의 승패를 바꾸고 닌자고 시티를 지배하려고 하는 것이죠. 시공간을 마음껏 이동하는 초특급 에스에프 액션 악당 시간의 마스터 크록스 아크로닉스 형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즌 세븐까지 등장한 닌자고 세계 악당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뭔가 중요하고 익숙한 게 빠져버렸죠? 그렇습니다. 악당 중에 악당 마지막 후보를 소개합니다. 노력형 악당 제왕 가마돈. 짜잔! 우리의 악당 제왕 가마돈입니다. 위대한 파괴자의 독에 물린 그의 모습은 점점 점점 그리고 마침내는 이렇게 어둠의 힘으로부터 황금 무기를 지키기로 했던 가마돈이 황금 무기를 차지하려 하는 악당이 되어버리고 말죠. 황금 무기가 네 개라 손도 네 개가 된 가마돈. 황금 무기들은 결국 가마돈의 손에 넘어가 어둠의 힘에 지배됩니다. 하지만 닌자들의 활약으로 메가 황금 무기들을 잃고 말죠. 이렇게 허술해서야 원. 가마돈, 너 진짜 악당이 되고 싶어? 하지만 스스로 최악의 악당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노력형 악당 제왕 가마돈. 가마트론을 만들기도 하고 오버로드와 손을 잡고 닌자고 시티를 망가뜨릴 계획을 하는 등 최고의 악당이 되기 위해 노력하네요. 사실 가마돈에게는 숨겨진 아들이 있죠. 바로 그린 닌자 로이드. 운명의 장난으로 아들과 맞서 싸울 수밖에 없는 레고 닌자고 무비에서도 이 기구한 운명은 계속되죠. 레고 닌자고 무비에서는 상어 군대를 이끌고 닌자고 시티를 공격하지만 또 실패. 하지만 노력형 가마돈은 다시 한번 가마 메카맨을 만들어 이 차 침공을 개시합니다. 여기에서나 저기에서나 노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인간미 뿜뿜 노력형 악당 가마돈. 이 정도 노력이면 존재감만으로 여덟 번째 최고의 악당 후보로 인정할 만하죠.
오늘 밤 최고 악당 나야 나, 나야 나.
프로듀스 닌자고 악당, 지금까지 그 활약상을 살펴봤는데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여러분의 생각에 닌자고 역사상 최고의 악당은 누구인가요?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오늘 밤 최고 악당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